브롤스타즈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오랜만이다 이거. <laughs> 그렇습니다. 예, 천사 악마 시즌이 이제 곧 시작이 된다고 하죠. 그래가지고 제가 테스트 서버 나름 예 저희 슈퍼셀 크리에이터예요 나름. <laughs> 아 그래가지고 이제 테스트 서버에 들어와 봤는데 들어오자마자 악마로 선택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시작 버튼 눌러볼게요. 어, 아, 아, 내가 선택하는 건가? 천사를 할지 악마를 할지 서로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악마로 선택해 볼게요. 아, 요번 로비는 좀 뭔가 막 활활 타오르네. 아, 천사로 하면은 로비도 좀 바뀌려나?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요번 천사 악마 시즌의 예, 새로운 업데이트 지금 바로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스킨! <laughs> 스킨 스킨! 일단은 요번 스킨에서 가장 중요한 거 에드거. 아, 여기 있네. 다크 엔젤 에드거, 빛의 수호자 에드거, 어둠의 수호자 에드거. 오, 목소리 뭐야? 요번 나온 스킨 중에 가장 역대급 스킨이지 않을까. 에드거 최강 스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다크 엔젤 에드거는 뭔가 약간 천사 악마 섞인 느낌, 그리고 빛의 수호자 에드거는 그냥 천사 느낌, 어둠의 수호자 에드거는 예, 악마 느낌인 것 같아요.
So awesome.
근데 이제 좀 유니크한 거는 요거가 아닐까. 다크 엔젤 에드거.
All right, who needs divine intervention?
얘가 이렇게 변신하는 거거든. 오, 날개 색깔도 다릅니다. 색깔이 반반씩 섞여 있어요. 자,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죠. 모티스 here. 이렇게 생긴 애가 이거네. 악마 모티스. 오, 와, 와, 처음에는 이렇게 나왔다가 우와, 이렇게 바뀌는 느낌. 와, 멋있다. 마계 모티스가 저는 좀 멋있을 것 같거든요. 와, 약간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이거 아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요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떤 게 멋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빨간색, 어, 요도 멋있어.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에드거부터 궁금할 것 같으니까 에드거부터 테스트 해보자. 일단 변신 전에는 그냥 반반이에요. 역시 변신 전 이런 느낌이고, 평타는 날개로 공격하는 느낌이에요. 날개가 이렇게 탁탁 호호호 하는 느낌인데, 자, 궁 쓰면은 어떻게 되나요? 오! 하면서 날아가네. 우리 대망의 하이퍼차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차지 on! 와! 와! 와, 왜 이렇게 화려해? 와! 오, 겁나 화려하네. 그리고 요번 시즌부터는 아시겠지만은 이게 변신한 상태에서 하이퍼차지 스킨이 원래 하이퍼차지를 쓰는 순간만 이렇게 캐릭터가 이쁘게 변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죽을 때까지 이 변신이 풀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계속 이렇게 멋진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꼭 뽑아야 돼. 이거는 브롤토크 리액션 할 때 말씀드렸었잖아요. 이거 꼭 뽑아야 된다고. 꼭 뽑아야 돼. 자, 요거는 그냥 엔젤인데 변신해 보겠습니다. 오, 이것도 멋있는데? 괜찮은데?
어둠의 수호자도 꽤 멋있는데? 어둠의 수호자가 뭔가 좀 뭔가 단정한 느낌이기는 하네요, 오히려. 그래도 역시 뭐니뭐니 해도 반반이 최고다. 자, 이번에는 모티스입니다. 모티스인데, 와, 모티스는 변신하기 전, 전도 너무 멋있는데? 와! 와, 봤어? 오! 와! 야, 얘는 변신 전부터 이렇게 멋있냐? 와. 약간 무슨 보스몹 같아, 알피지 게임에 나오는. 자, 그러면 하이퍼차지 궁 한번 써볼게요. 하이퍼차지 궁. 오! 와! 악마 모티스 너무 멋있었는데 데빌 모티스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근데 얘는 약간 나방 같아요. 뒤에 날개가 뭔가 날, 나방 날개 같은 느낌. 약간 약간 협찬 느낌. 어, 다른 이펙트는 달라지는 거는 없고요. 자, 마계 모티스입니다. 이게 가장 이제 저는 가장 기대되는 스킨이거든요. 빨간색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현재는 기본 스킨은. 근데 변신했을 때 스킨은 아, 확실히 이거지. 아, 이거네, 이거네. 아, 이거네, 이거네. 아, 이거야, 이거야. 확실히 이 녹색이, 어우, 야, 압박감이 압박감이 장난 아니에요, 이 녹색. 모티스 잘 못하는데 이거 맨날 나 하면은 벽만 긁고 있다고. 야, 이렇게 멋진 스킨으로 벽 긁기 하고 있으면 우리 팀원들이 참 좋아하겠다. 이거 큰일 났네. 자, 그리고 이제 천사 악마 이 스킨을 어떻게 얻느냐가 중요하겠죠. 바로 신규 천사의 악마 컨텐츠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은 짜자잔 트리오 showdown 요런 식으로, 예, showdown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볼까? 아, 이게 보니까 티켓이 있네. 클럽 돼지 저금통 까는 거 마냥 여기 보면 토큰이 있습니다. 토큰. 그래서 오늘 총 팔십 개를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요게 이제 업데이트 되고 나서는 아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한번 해보자. 일단 한번 해봐야지. 매칭 안 되면은 못 보여드리는데. 안 되나 보다. <laughs> 안 되나 보다. 아, 안 돼. 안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다른 모드로 한번 해볼까? 그러면은 어, 요 모드는 된다. 그래서 혼령전쟁 모드는 되니까 혼령전쟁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혼령을 먹은 다음에 여기 와가지고 이거 다시 넣어줘야 되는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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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아, 이게 여기 가까이 가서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닌가 본데, 그냥 뭐, 먹고, 아, 들어오면 안 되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쥐고 있으면 되네. 오, 이거 상대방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오, 상대방 좀 많이 있는데 이거?
혼령들이 생각보다 오래 버티네. 혼령들 체력이 되게 높아요 보니까. 자, 하이퍼차지 들어간다. 하이퍼차지 들어간다. 변신. 어어어어 어, 아. 야, 에이아이한테 지면은 어떡하냐 비누야. 적어도 여기는 사람이 한 명 있는데 이걸 지면 어떡해. 어우, 상대 혼령, 어우, 너무 많아. 어, 혼령 피 체력이 너무 높아요. 어, 이거 어떡하냐. 야, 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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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으악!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아, 이런. 야, 이거. 아, 지면 이렇게 되는구나. 아, 지면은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한 판 클리어를 했는데, 아, 져가지고 이게 안 올라간 거야? 영혼 수집가로 가자 그러면. 이건 내가 할만해. 편집! 아, 편집 편집 편집. 이거는 편집. 아, 이건 편집. 뭔가 잘못됐어. 뭔가 많이 잘못된 것 같아. 어, 뭐야? 트로피 천 개 돼도 마이너스가 돼? 나중에 설명은 드리려고 하기는 했지만, 아, 트로피가 마이너스 천 개 돼도 마이너스가 되는구나. 자, 하이퍼차지 들어간다 얘들아. 자, 하이퍼차지 on 들어가자. 우! 졌어 이걸? <laughs> 아, 뭔가 많이 잘못됐는데 이거. 어우, 겨우 이겼다. 어우. 자, 승리했을 때, 자, 승리를 해가지고, 예, 첫 악마 스타드롭이 나왔습니다. 아, 근데 이미 저는 뭐 요 계정에는 이미 스킨들이 다 있어가지고 굳이 뭐 스킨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뭐야? 아, 누르고 있는 거야? 오! 아, 코인. 자, 그리고 짜잔! 악마의 능력 하나를 얻었습니다. 식탐. 적을 처치하면 파워큐브를 생성한대요. 능력이 다 있구나 이게. 악마의 불꽃은 뭔지 모르겠고, 복수. 처치하면 주변의 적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고, 적에게 피해를 입히거나 피해를 받으면 이동 속도 증가. 어허. 천사 쪽은요? 천사 쪽은 피해를 주면서 치유의 아우라 생성, 이속 증가, 보호막 생기고, 어, 처치되는 대신에 적을 밀쳐내고 일시적으로 무적. 오.
적에게 피해를 주고 적을 느리게 하는 광선 발사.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능력치를 하나씩 잠금을 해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요번에는 좀 독특한 게 사실 이거 꽉 채우려면은 저는 현질로 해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예전에는 현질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됐어요. 근데 요번에는 현질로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그냥 스타드롭을 까서 모아야 된다. 이렇게 다음 능력 잠금을 해제하려면은 이렇게 세 번 승리를 해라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과금 유저분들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할 만한 게 바로 저는 트로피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요거 트로피전, 트로피 상자 어떻게 바뀌었을까, 개편이 됐을까 했는데 천 개를 찍고 나서 그 이상으로 찍으면은 이 트로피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최대 삼천 개 찍으면은 예, 뭐 brawler 하나를 삼천 찍을 필요는 없이 그냥 모든 brawler 이렇게 해가지고 천 개 넘은 애들 중에 이제 한 삼십 마리 정도, 백 정도만 찍어 놓으면은 트로피 상자를 얻을 수 있다 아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신규 하이퍼차지 새로 나왔지. 자, 신규 하이퍼차지 팔 비트 한번 볼게요. 이제 하이퍼차지 딱 쓰고 궁 딱 쏘면은 이백삼십 정도구나. 어이, 괜찮은데? 이것 때문에 팔 비트를 이제 쓸 수가 있어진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보니까 얘가 때리는 것도 하이퍼차지가 차거든요? 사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한데 사거리 한번 확인, 체크해 볼게요. 여기다가 놓고 어디까지 공격하는지 보면 되잖아. 오, 이 정도면은 그래도 사거리가 꽤 괜찮은데요? 여기까지는 쏘네. 데미지 딜러 brawler랑 사거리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러프스입니다. 하이퍼차지 쓰고 궁 쓰면은 이제 여기 하이퍼차지 게이지를 만땅으로 올려주는 거거든요? 어, 근데 뭐야, 본인은 안 먹히나? 이게 삼천팔백사십이었단 말이지. 쓰고 때리면은 오천오십, 꽤 높네. 오천오십이면 하이퍼차지 쓰고 궁을 써 일단. 그리고 자, 이 상태에서 들어 먹으면은 오, 하이퍼차지 꽉 찼어. 요거는 약간 좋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이게 애매한 게 이게 쉴드를 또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쉴드가 있으면은. 그래서 이거는 다른 팀한테, 우리 팀원한테 양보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저는 사실 이 무한 하이퍼차지를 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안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스튜 같은 경우에는 궁이 무한이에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사라지지만 하이퍼차지를 쓰는 순간, 와, 그러면은 가소힐 세팅하면은 죽, 안 죽는다는 소리잖아. 그지? 자, 하이퍼차지 쓰고, 와, <laughs> 어, 하이퍼차지 쓰는 동안에 그냥 힐이 무한으로 들어갈 수는 있기는 한데, 근데 애초에 궁을 아무리 빨리 써도 궁이 이제 시전되는 속도가 있다 보니까 막 사기는 아닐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데릴입니다. 궁 쓰면은 원래는 딜이 뭐 구, 솔직히 딜이 안, 아예 안 들어갔지만 팔백 정도? 띄우기 용도로 거의 사용을 했었죠. airborne 용도였는데 이제는 궁극기 하이퍼차지 궁극기를 쓰면은 공격을 하면서 들어가거든요. 팔백, 팔백 정도 딜이 들어간다. 팔백 정도 딜이 들어가는 거 확인했고, 그러면은 하차궁 쓰면 어, 어떻게 되나 보자. 하이퍼차지 궁! 이게 뭐 엄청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범위가 늘어났다랄까? <laughs> 잘 모르겠어요. 오티스는 조금 뭐랄까 그냥 침묵에다가 기절 추가되는 거라서 뭐 따로 따로 보지는 않을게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스킨 아니겠습니까? 우리 스킨. 근데 난 모티스 못해가지고 내가 이거 진짜 내가 근데 또 스킨을 제가 좋아하잖아요. 스킨에 나를 맞추는 사람이야. <laughs> 어, 근데 내가 모티스 아무리 연습해도 나는 안 될 것 같기는 한데 내가 큰일 났네. 자, 아무튼간에 업데이트 미리 보기는 여기까지고요. 이 신규 brawler 두 종은 이제 내일 공개가 가능한데 저는 이제 수요일날 어, 두 종을 한꺼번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화요일은 저는 이미 비행기 타고 있을 거거든요. <laughs> 아무튼간에 신규 업데이트, 네, 뭐 여러분들 많이 업데이트 되니까 여러분들 브롤스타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제 그러고 보니까 이제 트로피도 이제 천 개가 이제 기본이란 말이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트로피 팔만 육천은 기본적으로 이제 깔고 갈 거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모두 모두 빠요.